마포의 문화 발전을 선도하는 마포문화원이 어느새 17년이 됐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한 행사를 개최함과 동시에 3개시 낭송회도 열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류미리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문화원 개원 17주년 기념식과 제98회 3개 시낭송회가 지난 30일 마포문화원 광흥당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구청장을 비롯한 내빈과 문화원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마포문화원은 지난 1997년에 설립돼 현재까지 이어오면서 마포의 전통 문화를 찾아 전승 및 보존하는 데 기여해왔으며 마포구가 문화도시로 성장하는 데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해왔습니다. 이날 개원 17주년 기념식과 연계해 제98회 3개 시낭송회도 열렸습니다. 홍금자 시인의 시낭송 풍경이라는 제목으로 진행됐습니다. 크게 삶에 대하여, 사랑에 대하여, 추억에 대하여라는 주제로 시낭송이 이어졌습니다. 이를 축하하기 위한 해금과 플루트의 연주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구민의 다양한 문화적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원한 마포문화원. 현재 다양한 문화 강좌를 통해 평생 교육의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마포의 묻힌 역사를 새롭게 조명해 그 가치를 높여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마포투데이 류밀입니다.